시작하기 전에 다들 추석 잘 보내시고요. 좋은 한가위 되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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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환아, 나 취했어.
어?
영환아, 영환아, 나 취했어.
아, 여기가 또 뚫려있네.
영환아.
아이고, 얘가 일찍 갔네. 이러면은?
어,
어, 여기 또 여기가 또 새는구나.
아, 좋다.
아이고, 얘가 <laughs> 얘가 돌았네. 돌았어. 어, 여기 또 있네. 자, 여기다가.
아,
자, 이 다음에 하나 더 없나?
안 취했어.
하나 더 없나? 어, 여기 있다.
안 취했어. 에고랭 때리지 마. 미친놈? 재밌다. 이걸 스토리에 올리고 스토리 하이라이트 저장을 하면 저게 박제가 된다는 소리죠? 어, 깜짝.
모르는 건 죄가 아니랬어요.
아씨. 아, 환자. 아, 나 진짜 방금 상처받았잖아. 나 상, 나한테 하는 말인 줄 알고. 아니, 니, 님들이 저한테 아니 얘는 그냥 모르면 찾아본다지 왜 우리한테 물어보지? 약간 이런 줄 알고 저 상처받았잖아요. <laughs> 나, 나 상처받았잖아. 아, 이걸 말하는 거구나. 아, 핑거 프린세스. 아,
학생이라고 들었어. 밤에 몰래 들어갔대.
수영장은 밤에 잠가두지 않아?
맞아. 근데 어디서 났는지 열쇠를 가지고 있었대. 마치 부름에 응한 것처럼. 마지막 사망자는 미술과 애였는데 방학에 들어가서 죽었대. 계약하고서야 발견됐는데 시신이 다 썩어 있었대.
무서워. 그만 얘기해.
명색이 캔디 왕국의 왕실인데 돌아가는 꼴이 아주 엉망.
이거 해달라고요?
돌아가는 꼴이 아주 엉망이고. <laughs> 아주 엉망이고.
뭐 발랄하네요? 한국 맹구는 살짝 좀 발랄하네. 쩡쩡. 어, 어. 아, 이건 따라할 수, 이건 개 똑같아. 어, 어, 어. 저는 어떻게 찍어도 저렇게 흔들린 사진이 나오지 않는데 꿀팁 좀. 일단 아이폰 정방향으로 사진을 무조건 찍고요. 그 다음에 흔들리는 건 자연스러움에서 나옵니다. 사진을 찍으려고 하는 게 아닌 마음으로, 감성으로 찍는 거죠.
더럽게 못 찍네.
아니 뭐가! 아, 뭘 개 못 찍어. 개 잘 찍는데 진짜. 이게 감성인데. 아, 아이팟. 아이팟 얘기하다가 에어팟, 에어, 에, 아이, 예. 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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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롤. 나 진짜 억울해? 뭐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버리네 바로. 그리고 님들 진짜 진짜 억울해. 님들 돈에 맨날 방종할 때 주잖아요. 돈에 맨날 방종할 때 주면서 무슨 내가 뭐 돈을 하면 또 아니 그러면서 과자 먹으면서 얘기하니까 진짜 억울해. 억울하니까. <laughs> 억울해 보이는 게 아니라 억울하니까. 초딩 같다? 그래 나 초딩이다. 그래 나 초딩이다. 어쩔래? 그래서 언제 오냐고요? <laughs> 짜증나. 요? 오 깜짝.
스파이크가 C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오 깜짝아. 와 반응속도 지렸다 그냥. 뭐냐?
I downed an adversary. Package coming in.
이상형은 어, 여러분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Outro가 없어서 이걸로 대체해. Outro가 <laughs> 없어서 이걸로 대. 이상형. 이상형은 어, 여러분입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마지막에 넣어야겠다. 이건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네. 이상형 공개. 네. 마지막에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왜 넣냐고요? 뭐 이제 친구들이 이제 제 방송 와가지고 수담님 저랑 결혼해주세요 이러면 유튜버가 왔니? 그거 다 개소리야. <laughs> 그거 다 구라야. 넌 안 돼. <laughs> 바로 해야겠다. 이제 진짜 끝이야. 영상 봐줘서 고마워. <laughs> 추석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